현마님과 김파파의 현마님입니다. 열, 네, 말씀해 주세요.
간이 맞나 한번 물어봐.
뜨거워요. 뜨거워요.
무침.
어?
무침해 먹으면 맛있어.
그래요? 요건 뭐죠?
감자튀김.
올. 감자는 맛있어요. 볶아도 맛있고, 부쳐 먹어도 맛있고, 삶아 먹어도 맛있고. 이건 뭐죠?
무침.
예?
무침해 먹을 거.
뭐가가 뭐가가 들어갔죠?
여기요? 많이 들어갔지.
예. 얘기 좀 해주세요.
골고루 들어갔지.
골고루 얘기 좀 해주세요.
열 가지는 들어갔어요.
재료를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재료를 말씀해 주세요.
양파, 양파,
양파,
김치, 호박, 고추, 파, 표고버섯, 가루, 마늘, 짠!
김치, 호박, 월.
뭐지? 다 들어갔나? 청양고추.
어, 매워요. 매운맛. 색깔이 참 곱죠? 오, 오, 오. 요 친구는 뭐지요? 요 친구는 뭐지요?
삼계탕 해 먹을 거 사왔어요.
네. 아, 이거, 그거 족간에서 갖고 온 건데, 크다고 해서 갖고 왔는데,
여기는 저거, 여기는 저 국이고 거기는 저거지요.
현마님과 김파파의 김파파입니다. 이게 무엇이지요?
네. 초복의 빈대떡이지요.
어, 오늘이 초복인가요?
네. 초복이에요. 초복, 이제 여름을 시작하는 날이죠.
초복은 뭐 하는 날이죠?
그러니까 오늘 잘 먹어야 돼요.
아우, 맛있고 건강한 거를 잘 먹어야 되나 봐요.
네, 그렇지요. 그래서 좀 빈대떡을 먹고 있는 거죠.
그래요?
네.
맛있겠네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근데 왜 빈대떡을 먹죠?
초복이니까요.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서요.
에너지 충전하는데 빈대떡을 먹나요?
그렇지요. 골고루 넣어가지고 한 게 빈대떡이에요. 영양분 많이 들어간 거예요.
오, 간장도 맛있겠네요.
네, 어, 먹어요.
예. 호이. 키키. 얘는 왜? 얘는 키키. 후식이지요. 네.
초복을 위하여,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행복한 하루 되세요. 머니머니.
많이 많이. 호이.